문에 페인트를 칠할 거라서 손잡이를 빼줄게요. 오! 문을 칠하기 전에 문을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고 칠해줄 거예요. 네. 문도 반딱반딱하고 괜찮은데 바꿔서 역시나 컬러를 바꾸고 싶어서 샀습니다. 떨어지는 페인트여가지고 나중에 벗길 수 있어요. 한번 발라볼게요. 싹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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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싹. 과연 과연 오. 뚜껑 있는 걸로 조금만 발랐, 발랐는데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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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왜 붓으로 안 해?
언뜻 보면 검은색처럼 보이는데 다크 그린이라는 거. 이제 문고리 달아볼게요.
오. 이거까지 들었고요. 이제 반대쪽 조심조심. B. 얘를 아래 구멍으로, 얘네는 여기 옆으로 그리고 이 아래 구멍으로 이렇게 넣었는데 B. 오. 어, 안에서도 오. 멋진데? 짜잔. 테이블에 이렇게 구멍이 뚫린 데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사왔어요. 이걸로 이렇게 구멍을 싹싹 메꿔보겠습니다. 어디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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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 보여요, 지금. 난 잃어버렸어. 엥? 어디지, 구멍? 어딘지 모르게. 아, 여기다, 여기. 이거 안 보이죠? 구멍. 아닌데? 나머지도 다 해주겠습니다. 이것만 하고 퇴근할 거예요, 오늘. 싱크대 문짝이랑 냉장고 문짝 칠해주고 가겠습니다. 컬러는 바닐라 크림색이에요. 뜯어볼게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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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크림. 짜자잔. 이 색깔로 칠해줄게요. 바닐라 크림. 오오오. 오오오오오. 과연 색깔이 예쁠지? 우선 넓게 칠하고 저, 아, 아, 아. 아, 아, 아. 너의 존재를 느껴. 디스코. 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한 시간에 말리고 이거 칠했어야 되는 건데? 한 시간 말리고 또 칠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? 왜 이제 시작했지?
바보, 이거 먼저 할걸. 이제 알았네. 매트 테스트합니다. 문 까진 곳을 페인트를 새 거를 사가지고 발라줘 버렸어요. 근데 맨발로 해서 이렇게 됐어요. 오늘은 철제 선반이 와가지고 매트랑 쿠션이랑 담요 깐 거를 여기 안에 넣어서 정리해주려고 해요. 여기 보면은 담요에 이렇게 택이 달려있어가지고 이거를 떼고 이렇게 말아서 정리를 해줄게요.